저희들 2022년 우리 나성소망교회 표어가요, 영성 충만한 교회입니다. 영성 충만한 교회. 아멘. 우리 교회 공동체 영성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적으로는 영성 충만한 삶을 우리가 표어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성 충만이 뭔지에 대해서 1월 첫째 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둘째 주는 시대전망을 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선교주일을 가지고 선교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 한 3주가 지나니까 여러분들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예, 감사드립니다. 잊어버린 거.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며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간단하게 리마인드 하겠어요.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영적인 인격이다. Spirituality. 그래서 영과 영적인 것 그리고 모든 것을 다 포함하니까 영적 인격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문자적으로는. 그런데 조금 더 영적으로 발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성령 충만한 삶이 영성 충만한 삶이다. 아멘. 성령 충만은 무슨 뜻이냐 그랬더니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걸 얘기합니다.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다스림을 받는 걸 얘기해요. 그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지배를 받을 때 우리는 또한 영성 충만한 삶을 살게 된다. 영성 충만이라고 하는 개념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것은 몰라도 김재율 목사가 오늘날 또 하나님이 김재율 목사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어하는 영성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 그랬더니 바로 주님과의 동행하는 삶, 그것이 영성이고 또 예수님을 닮는 삶, 그 삶이 곧 영성 충만한 삶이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 닮기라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을 닮아야 되겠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느냐 라고 했었을 때 성경에서는 마태복음 4장 23절에 친히 가르쳐줘요. 예수님이 하신 일의 세 가지가 마태복음 4장 23절에 나오고, 그리고 이제 27장으로 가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마지막 그 행함이 나오죠. 그러니까 그것까지 다 포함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예수님이 네 가지 일을 하셨다는 거죠. 첫 번째 일이 뭐냐 그랬더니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두 번째 일은 뭐냐 그랬더니 두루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세 번째 하신 일은 뭐냐 그랬더니 모든 질병이에요. 성경에 16가지 정도 나와요. 질병이. 그 모든 질병을 다 고치셨고 우리의 모든 약한 것까지도 고치신, 치병하시고 치유하신 사역을 세 번째 예수님이 하신 사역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는 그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셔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위하여 다시 부활하신 그 사역, 4대 사역을 예수님이 행하셨는데, 우리도 예수님을 닮으려면 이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도 똑같이 하면 된다. 아멘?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4주간은 예수님이 하신 네 가지 사역에 대한 깊은 묵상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뭐 하셨다 그랬어요? 말씀을 가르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될 거예요. 말씀에 대한 말씀을. 그런데 그 말씀에는요, 기독교에서 우리 교회가 사용하는 말씀에는 네 가지 종류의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처음 들어보죠? 첫 번째 말씀은요, 기록된 말씀 뭐예요? 성경이 성경. 기록된 말씀으로서의 성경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말씀 개념이 있었으니 요한복음에 보니까 오신 말씀으로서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태초에 계셨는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셨어. 그래서 오신 말씀이 있으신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선포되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설교 말씀이죠. 메시지라는 거예요. 일주일마다 7일마다 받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이 세 가지가 다 마지막 말씀 개념을 향해서 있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하다. 이거 잊어버리면 여기 성경, 기록된 성경 66권도 또 오신 예수님도 그리고 일주일마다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까지도 사실은 마지막 말씀 개념이 없으면 사실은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정도로 중요합니다. 마지막 말씀은 뭐냐면요, 기록된 말씀과 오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선포되는 이 말씀이 다 향해져 있는 딱 하나. 따라하십시다. 실현되는 말씀. 실현되는 말씀. 역사되고 실제적으로 행해지는 말씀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주님은 21세기 성령을 통해서 누구에게 주셨느냐 그러면 바로 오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받은 작은 예수들에게, 하나님의 또 다른 아들, 딸들에게 하나님이 위임하셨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실현되느냐 그랬더니 오직 순종의 삶으로, 실천하는 삶으로 하나님이 세 가지 말씀을 다 실현되는 말씀을 향해서, 역사되는 말씀을 향해서, 또 우리를 주인공으로 삼고 우리들의 삶에 그 말씀을 놓으려고 그렇게 역사하고 계신다, 그 말입니다. 이 말씀이 빠지면 수많은 지식에 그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체험도 일순간에 그치고 마는 것입니다. 일주일마다 들려주는 이 메시지도 단 하나 내 삶을 일도도 바꿀 수 없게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현되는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실천하기로 결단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는 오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고 선포되는 말씀 설교가 다시 또 선포되고 그리고 기록된 말씀까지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실현되는 말씀, 역사되는 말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어지고 성도님 손에 들려주고 성도님들의 삶에 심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기록된 말씀 66권부터 한 번 더, 왜 그래요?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다 다양합니다. 선포하는 설교의 말씀도 해석과 주석에 따라서 또 전달하는 목회자에 따라서 또 다르게, 또 듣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들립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다양성들을 하나로 다시 통합하고 진리로서 영원히 존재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이 기록된 말씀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록된 말씀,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말씀에 대한 이해, 그 뼈대를 오늘 적어도 이 나머지 10분 동안에 확실하게 우리들의 영혼의 마음의 삶에 세워낼 수만 있다면 우리는 실현되는 말씀의 주인공들로서 하나님의 대언자들로서 예언자적 삶을 살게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66권, 성경이 66권이죠. 네, 구약 39권, 신약 27권. 그 토탈 다 합하면 1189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이 네 가지 큰 주제와 기둥으로 굳건하게 서서 우리들의 영성, 영적인 집을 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요, 바로 모세 오경에 해당되는 율법 법입니다. 신약으로 가게 되면 사복음서에 해당되는 거예요. 율법입니다. 두 번째가 무슨 두 번째 기둥이 뭐냐 그랬더니 바로 12권에 해당되는 구약의 역사입니다. 신약에는 교회의 역사, 성령의 역사, 사도행전 한 권만 기록되어 있지만 순서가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둥이 뭐냐 그랬더니 구약의 5권의 시입니다. 신약으로 가게 되면은 21권의 뭐라고요?
편지가 놓여 있습니다. 편지. 그래서 시와 편지가 같은 개념으로 지금 현재 세 번째 기둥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 66권의 마지막 네 번째 기둥은 뭐냐 그랬더니 바로 예언입니다. 대예언, 소예언 이렇게 되는데 대예언 5권하고 소예언 12권에서 17권의 예언서가 구약에 기록되어 있고 신약에서는 한 권 요한계시록 예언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제가 반복하면 율법, 복음, 역사, 그리고 시편지, 그리고 예언이라고 하는 네 가지 기둥으로 성경 66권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곧 하나님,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지식으로 그냥 단어만 알아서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지금부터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율법을 하나님이 첫 번째 주신 이유가 뭐냐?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곧 복음인데 마가복음에 나오는데요. 그걸 주신 이유가 뭐냐 그거예요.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에 질문하는 것이죠. 네 삶에 내가 삼위일체 하나님은 나 여호와가, 내 예수가, 내 성령 홀리 스피릿이 네 삶의 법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을 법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이 결국은 실현되는 말씀의 주인공이고 축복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구원받고 영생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바. 아멘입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가 네 삶의 룰, 네 삶의 질서, 네 삶의 원칙, 네 삶의 법칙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법칙, 그 질서, 그 룰, 그 원칙이 나냐 그 말이야. 나 예수냐? 나 여호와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첫 번째 뭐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고 하는 진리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 우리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따름으로써 실현되는 말씀의 주인공들이 될 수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법으로 삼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아침에요, 이 말씀을 늘 해왔기 때문에 묵상을 했더니 한마디의 음성을 더 들려주세요. 그게 뭐냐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김재율, 나성소망교회 성도들아, 누구누구 집사야, 네가 이 땅에서는 하늘의 법이어야 한다.
그 질문을 받는 순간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다. 사시남이 떨듯이 떨 수밖에 없다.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로 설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네 삶에 내가 법이냐라고 하셨는데 그거에 그치지 않고 네가 바로 이 땅에서는 하늘의 법, 나의 법, 이 세상 사람들에게서는 바로 그 법과 같은 존재다. 그런 원칙, 그런 롤모델, 그런 삶을 살 수 있겠니? 라고 질문을 받게 됐더라. 두 번째가 뭡니까? 역사입니다. 구약에 12권이나 이스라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신약에는 사도행전, 교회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담겨 있죠. 그 역사를 주신 목적은 뭐냐 그러면 같은 겁니다. 네 삶의 역사는 바로 내가 쓴다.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공동체 민족에게, 내가 택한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은 너네들의 역사는 누가 주권해? 내가 주권해. 그 말이에요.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 돌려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은 김재율 목사, 네 삶이 곧 나의 역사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누구누구 권사, 네 살아가는 네 삶이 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두려움으로 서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시간 시간을, 매 순간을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시와 편지이거든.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신 목적이 뭐냐? 그랬더니 주님이 너는 하늘나라의 편지다, 이 땅에서. 아멘입니까? 너의 삶은 하늘나라의 시여야 한다. 원래 질문은 뭐였어요? 네 인생에 있어서 내가 노래고 네 삶에 있어서 내가 시냐? 라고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내가 대답할 수 있어야 믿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영성 충만한 사람인 거예요. 돈을 노래로 삼고 사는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쾌락을 노래로 삼고 사는 사람들, 부와 명예를, 권력을 노래로 시로 삼고 사는 인생들이 즐비하는 이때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린 여호와의 그 의로와 사랑을 시로 삼고 노래로 삼고 사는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느냐 이거예요.
예수를 믿으려면 말씀을 읽고 말씀을 정말 우리들의 삶에 역사되도록 만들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는 거죠. 예수와의 사랑을 시로 삼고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는 예언의 말씀이 있거든요. 이 예언은요, 성경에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다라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대신 말해주는 것이, 그것이 미래의 것도 있을 수 있고 과거의 것도 있을 수 있고 현재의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이해할 때 바르게 이해해야 돼요. 특별히 예언 사역을 하신 분들도요, 바르게 이해를 해야 돼요. 예언의 개념이 어떤 개념인지. 점치듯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한 사람도 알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무리 계획해도 하나님만이 역사하시고 이루신다 그랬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 마지막 예언은 뭐냐 그 말이죠. 재율아, 니는 내 말을, 내 메시지를 대언하는 대언자다. 이것을 온 성도에게, 우리 모두에게 실현되는 말씀의 주인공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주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꿔볼까요? 네가 하늘나라의 편지가 되듯이 이제는 편지로서 그치는 거 아니고 그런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네가 바로 하늘나라의 대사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성경에 담겨 있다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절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미를 바꿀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새롭게 66권을 네 가지 커다란 메시지와 주제와 영적인 기둥으로 우리에게 주셨으면 그것을 우리들의 삶에 뿌리를 반드시 박아야 영성의 기둥, 구원의 기둥, 영생의 기둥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오늘도 내 말을 대언하는 자의 나 대신의 삶을 사는 대사로서의, 하늘 대사로서의 삶을 살고 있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물을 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겠냐 그 말. 오직 아멘 순종으로 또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실천으로 그렇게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가봅시다. 본문으로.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디모데를 교육하기 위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지금 현재 편지한 내용이죠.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요, 배우는 일에 또 가르치는 일에 실천하는 일에 네가 온 정성을 쏟으라 그래요.
왜 그러냐 그러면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됐다. 다 저자가 있어요. 쓴 사람이 있어요. 이것을 또 파피루스에 기름종이, 가죽종이에 이렇게 베끼면서 또 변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또 번역하면서 오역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과정에 성령의 감동이 임한 거예요. 그래도 원어 중심적으로 더 하나님의 말씀 중심적으로 우리가 조금만 더 옮겨가 보면 오늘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자, 어떻게 쓰여졌느냐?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으니까 권위가 있다. 이렇게만 해석을 하는 신학교 강의 가지고는 안 돼요. 성령으로만이 올바르게 이 하나님의 자기 계시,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대할 때 성령님 모시고 성경을 대해야 되고, 말씀을 들을 때도 성령님 모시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실천하고 왔다고 하는 의지적 결단으로 이 말씀을 들어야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주신 목적이 뭐냐 그랬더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함이에요. 옆 사람 보면서 저는 부족합니다 한 번만 해봐요. 저는 부족합니다 안 한 사람이 있어서 제가 삐질라고 그래요. 그러면 설교 5분 늘어나는 거예요. 부족하죠, 다. 저도 여 성경에 대해서 뭐 알았다, 영성에 대해서 알았다 하는 순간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케 하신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길로 가려면 말씀을 날마다 어떻게 하라고? 읽으라고, 읽으라고. 듣기만 할 뿐 아니라 읽으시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내 것으로 삼는 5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 듣기, 오늘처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읽기. 세 번째 뭘까요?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배우기, 배우기. 교육을 받아야 돼. 말씀을 배워야 돼. 묵상이 들어가는 거죠. 묵상. 연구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암기예요. 암기. 또 말씀을 머릿속에 외우고 있어야 상황에 따라서 대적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죠. 다섯 번째가 뭘까요? 다섯 번째가 행함이에요. 행함. 이 행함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는 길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세요. 다섯 가지를 다 한 사람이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 저 오른손이에요. 성경 말씀을 잡았어요. 근데 오늘 설교 말씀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20분 든 사람이 한 손가락이에요.
어느 쪽으로 말씀이 뺏겨지겠어요? 그래도 집에 가서 또 읽었어. 어느 쪽이 이기겠어요? 아, 좀 배우려고 참석도 해봤어. 어느 쪽이 이기겠어? 이길 수가 없어요. 애웠어. 그래도 이길 수가 없어요. 말씀을 빼앗기고 말아요. 그런데 5가지를 하면 빼앗기지 않고 말씀을 내 말씀으로 삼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기왕 날씨도 좋고 성령이 역사하신 줄로 믿고 지금 보니까 막 여러분들이 눈이 초롱초롱하니까 오늘 하늘을 열고 천기누설을 하나 하겠습니다. 천기누설. 여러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실 때 대부분, 또 연구할 때도 대부분, 들을 때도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는 것은 뭐냐면 대부분의 그냥 그리스도인들이, 저는 46독 성경을 하신 분을 만나봤어요. 최근에 46독을. 그런데 우리 교회 다니는 집사님에게 제가 그 말씀을 드렸더니 46독은 자기 자랑하려고 하는 자기 의밖에 안 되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목사님 물어보시지 그랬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런 집사 놓고 목회하려니까 힘들지. 내가 힘들어. 니는 설교한 대로 살고 있냐 그럴까 봐 그냥 힘들어 나도. 그런데도 여러분, 제가 그분들의 실수, 저도 깨닫기 전까지의 실수는 뭐였냐면 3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성경 말씀을 읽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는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그 능력의 하나님, 역사의 하나님, 주권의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 알고 함께 손잡고 동행하는 영생을 이룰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따라하십시다. 1인칭 참여자 시점. 성경 말씀을 읽기만 해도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오늘 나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성경을 읽을 때 벌써 내가 1인칭, 내가 참여자 시점으로 가서 읽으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걸 배울 때에 크게 간증으로서 아직도 안 끝난 간증에 대해서 소개하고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밤에 떡과 포도주로 성찬을 하셨잖아요. 이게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전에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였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는 거죠. 베드로가 거부했습니다. 어떻게 저 발을 씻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네 발을 씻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하니까 내 발뿐만 아니라 온몸도 씻어주세요. 이렇게 나오고, 그랬더니 너는 이미 깨끗해졌기 때문에 발 말고는 씻을 것이 없다 하시면서 발을 씻고 계시는 거죠. 계속 돌아가면서. 그래서 12 제자가 다 씻어지고 그 다음에 발을 내민 한 사람이 있었으니 1인칭 참여자 시점으로 성경을 읽는 한 목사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저 발을 왜 씻습니까? 베드로처럼 창피해가지고 발꼬락내 나는데 씻을 수 없습니다. 발톱 무좀이 있어요. 안 돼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면서 씻은 줄 아십니까? 이 발이 나를 대신할 발이기 때문에 내가 씻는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나를 대신할 발이기 때문에 마지막 날 떠나시기 전에 내가 네 발을 씻는다. 이 삶이 오늘날 실현되는 말씀의 주인공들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